호우 자리 급소가 내가 보이면은 무작정 두고 보는 겁니다. 무조건. 그리고 이 돌 하나 잡으려고 공격하시는 거 아니니까, 예, 좀 크게 크게 씌워 가셔라, 이제 그 얘기입니다. 네. 자, 이제 선생님들 이제 프로 바둑들은 받고, 예, 이제 선생님들 두신 걸 이제 보겠습니다. 이제 선생님들 사례는 당연하게도 네, 구별을 못하는 사례가 <laughs> 네, 태반이겠죠. <laughs> 자, 요건 이제 사 단 레벨의 분 바둑입니다. 의외로 이제 오 단 레벨의 분들은 어, 그분들보다 삼, 사 단 레벨의 분들이 초반은 뭐 벌써 거의 말씀드릴 게 좀 없어요. 네. 자, 자, 그래서 이제 실전도 모양 잘 두셨고, 네, 젖히고, 여기서 이제 호구 치셨는데 요거는 이어도 똑같고요. 여기는 있고 여기를 막았을 때 이때 호구입니다. 이건 뭐 별 차이는 없으니까 백도 일단은 때리셔야 됩니다. 예, 요거는 뭐 정석대로 두긴 하셨는데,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보면은 흑이 다음 수가 어디가 될까요? 일단은 계속 실리 실리 챙겼잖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 약점이 생기니까 네, 그냥 지켜놓으시면 됩니다. 여기가 만약 안 지키실 거면 최소한 여기라도 두셔야 됩니다. 예. 근데 여기를 두는 순간 이제 초반은 잘 하시는데 여기서부터 문제가 되는 게, 여기에 딱 두면은 갑자기 백이 좋아 보이죠, 모양이. 그러니까 저거를 이제 또 어떡하냐. 네. 그래서 이제 바둑은 결국은 이제 내가 뭘 얻으면요, 상대도 얻어갑니다. 또 내가 뭘 잃잖아요? <laughs> 그럼 내가 또 뭔가 얻어가는 게 있으세요. 그래서 그냥 은근히 그래서 차이가 많이 안 납니다, 생각보다. 자, 어쨌든 이 모양은 이제 여기를 들어가셨습니다. 예, 들어가는 것 자체는 좋은 수예요. 예. 근데 초반에 저기 잘 둬봤자 공배잖아요, 초반에는. 그러니까 이쪽이 훨씬 크다 그 얘기고, 또 약한 돌 이거 뺏기면 안 되니까. 자, 백이 쉬어왔습니다. 자, 그 흑이 이제 도망을 어떻게 가요? 가장 나쁜 수, 이 수가 가장 나쁜 수. 안에서 사시려고 하면 안 된다 그랬죠? 여기는 가봤자 상대 벽으로 가는 거니까, 네, 나가시는 거. 그리고 이제 삼, 사 단 레벨의 분들이 공부를 엄청 하셨고, 집에서도 많이 복습하시고, 딱 내가 아는 게 나오면은 굉장히 정확하게 잘 두세요. 네, 매우 잘 두셨고, 백이 밀었는데 민수가 잘못 둔 수. 어쩔 수 없이 지키셔야 돼요, 여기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이 모양은 흑의 백의 모양에도 급소가 남아있어요. 자, 어디 자리가 남아있죠?
두 가지를 보셔야 돼요. 첫 번째는 두 점에 머리를 때리는 게 급소가 남고요. 요 자리. 또 하나는 여기를 끊으시는 게 아니라 네, 옆으로 살짝 가시면은 이게 두 개로 이제 두는 방향에 따라 나눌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수를 많이 읽으실 필요가 없다. 제가 이제 그 특히 연결할 때 특히 더 그렇고 급소도 그냥 보이면 그냥 때려놓고 보는 겁니다. 그 뒤에 뭐 이랬다 저랬다 하거나 그건 맞은 사람이 알아서 하는 거죠. 맞은 사람이 도망치면 그냥 그걸로 끝나는 거고, 맞은 사람이 자, 내 조를 잡으러 오면은 예, 그냥 뭐 내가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지금 요 모양이 돋는데 흑의 다음 수는 어디가 될까요? 네, 한 칸 뛰어 나오면 기본형, 그렇죠? 네, 그죠. 여기 두면은 네, 더 정확한 응징. 여기서 이제 요 자리는 이제 조금 잘못 둔 수. 자, 그럼 여기서 백도 늘었는데 공격하는 측이든 수비하는 측이든 돌 하나 잡지 말라 그랬어요. 그러면 뭘도 안 두셔야 돼요. 단수 치는 걸 안 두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도 한 칸이 기본형입니다. 그러니까 중앙에서 두어지는 구십 퍼센트 이상의 행마는 한 칸입니다. 단수 치고, 요거는 뭐 어떻게 보면 잘 두셨는데 뭐 아주 큰 실수는 아니지만 속도가 느려진 거죠. 이렇게 두셨고, 자, 밀고 나갔습니다. 백이, 백이 더 잘못 둔 겁니다. 잘 두시다가 일로 막았는데 여기서 어디 두셔야 돼요? 저기로 간 건 잘못. 어디 두셔야 될까요? 네. 여기서 이제 좀 우리가 사 단 때까지는 그냥 부분의 정답에 맞추신 게 당연히 기본이죠. 그러니까 한 칸을 뜨시는 게 기본이잖아요. 쓸데없이 젖히면 안 되고. 그러면 오 단 이상이라고 생각하면 어디 두셔야 돼요? 오 단 이상은 얘는 이미 안 막혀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오 단 이상이라고 생각하면은 손을 빼고 다른 데 둘 수 있는 기회라는 걸 이제 포착하신다면은 약점을 또 지키셔야 돼요. 약한 돌을. 실제로 근데 일로 두는 거는 네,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면은 양거 이제 들어가면 어쨌든 이제 풀어가시는 방법이 있긴 하지만 하나, 둘, 삼 곱마가 뜨니까 안 되는 겁니다. 네, 받아준 거 역시 좀 서로 실수. 자, 여기서 이제 한 칸 띈 수는 좋은 수, 나쁜 수? 모양의 급소죠. 매우 잘 둔 수. 자, 한 칸을 뛰셨는데 여길 오시니까 돌 세 개니까 한가운데 급소죠. 여기서 잘 두다가 뜬금없이 밀어간 수가 네, 여기밖에 안 보이니까 두신 수인데 여기밖에 안 보이셔도 어떻게 두셔야 돼요? 여기 내가 둬야겠다, 어떻게든 둬야겠다. 그럼 어디 두셔야 돼? 네, 여기 뛰셔야죠. 네, 급소 때리셔야죠. 그러니까 이 호구자 급소 때리고 백이 있고 어쨌든 또 슬슬 또 때리고 이러면은 백이 모양이 집이 없어지잖아요. 그러면 약해지는 건데 여기서
오급이 목표이신가요? 바둑학교의 기본 시리즈가 도와드립니다.
밀어간 게 이제 잘 두시다가 잘못 둔 수. 꿍꿍이가 있죠? <laughs> 잘 아시네요. <laughs> 그럼 백의 입장에서는 또 이제 여기서 네 지키시면 일단 뭐 기본형, 그렇죠? 네. 요거는 원래 안 두셔도 돼. 네, 이제 넘어갔습니다. 자, 이거 이제 끊었습니다. 자, 끊었을 때 처리를 어떻게 하시냐, 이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서 연결 연결해서 생각하시면 더 좋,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예, 여기 싸움을 하실 수도 있는데 요게 요 폐석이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살아버렸으니까. 그래서 단수 치고, 네, 이렇게 두고 단수 치고 이렇게 두셔도 됩니다. 그러고서 이제 선수를 잡고 어디 두세요? 백이? 선수 잡고, 네, 이걸 공격하고 싶으시지만 모른 척하고 이제 포석을 짜셔야 돼. 네. 그럼 끊으면 어떻게 되나요? 네, 또 버리시, 또 폐석이거든. 한번 얘는 살아있는 돌이기 때문에 이걸 잡아봤자 이걸 잡아봤자 잡을 땐 좋은데 요거 잡으려고 계속 투자가 돼 있으니까 실은 헛수다 이거죠. 근데 이게 강의 들을 때는 또 되는데 바둑 때 내가 자꾸 뜯기면은 자꾸 이게 좀 속상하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엔 주더니 두 번째는 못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저기 또 결국에는 예, 처음에 한두 번 이렇게 하시다가 결국엔 잘 못 하시는 거죠. 자, 어쨌든 그래갖고 이제 한 칸 띄고 이렇게 지키니까 백은 어쨌든 뭐 좋은 건 아닙니다. 이리 뜯기고 저리 뜯겼고 뭐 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요 형태는 이제 여기 처리가, 요거를 안 두셨으면 백이 어쨌든 합격점인데 백이 저기 못 두셨고 결국 이제 좀 괴롭게 됐죠. 자, 다음 판을 하나 또 보겠습니다. 다음 판도 이제 사 단에서 오 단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 바둑입니다. 제가 아까 오 단이 넘어가시면은 그때는 이제 그래도 좀 그 뭐 백 점, 매번 백 점은 아닌데 그래도 정답률이 올라가요. 근데 사 단 때는 처음엔 정답률이 높은데 점점 점점 그냥 계속 내려가요. 처음에는 버리시다가. 자, 그래서 그, 요 바둑이 이제 원래 주 테마입니다. 네.
붙이시고, 어, 걸쳤고요. 자, 이게 지금 사 단쯤 우리 선생님들의 바둑에서 이 쓰는 정석은 다 에이아이 정석인데, 그, 이, 어떻게 보면 약간 상황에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이 붙이는 수가 에이아이 정석인데, 그게 굳이 두실 필요가 없어요. 이 형태는. 그래서 그냥 이런 식으로 두셔도 그냥 충분합니다. 이게. 자, 붙인 수는 에이아이 정석인데, 끄는 게 매우 잘 둔 수예요. 어, 굉장히 잘 둔 수입니다. 여기서 백이 한 점을 잡았는데, 잡는 수가 있고 잇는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이쪽은 지금 축이 안 돼요. 얘 때문에. 늘어야 되는데 이쪽으로 두시면은 되는 건데, 이게 뭐 좋고 나쁘고 떠나서 어디로 선택하셔야 되겠어요? 백이? 백의 선택을 한다라고 하면 어느 쪽일까요? 네. 고수들일수록 일단 연결을 해놓고 봐요. 고수들일수록. 네. 실제 요거는 지금 잘못 두신 수예요. 자, 단수 치고 따냈을 때 이게 빵 따름을 했는데 나가는 방향에 누가 딱 버티고 있나요? 예, 귀구침, 귀죠. 근데 게다가 귀구침, 바둑에서 제일 강하다는 귀구침. 예. 그래서 백은 빵 따름이 효과가 덜한 겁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지셔야 되거든요. 흑이 마무리를 어떻게 짓죠?
이 손으로 해보고 싶은데.
네.
이슬을 내리면
<laughs> 네. 귀죠, 귀. 귀잖아요. 빵 따냄은 얘는 이제 공격 대상은 아니니까. 네. 그래서 귀는 예, 삼삼이니까 두어놓고 얘기를 해라. 네. 제일 나쁜 건 이제 단수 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거요?
돌로 내리면 못 잡아요.
여기 흑 잡으신 분도 그렇게 뒀죠. 지금 이 사 단 레벨의 바둑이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다 탁탁 눈에 보이고 상대 이, 이것도 이렇게 두죠. <laughs> 여기 두시면은 귀가 불안정한 거죠. 네. 자, 우선은 여기를 이제 젖힙니다. 젖히면 어떻게 두시겠어요? 자, 끊겠죠? 자, 끊으면 백이 어떻게 둘까요? 이 다음에. 여기서 이제 뭘 하지 말란 얘기일까요? 네, 단수 치지 말라는 얘기죠.
어, 내리면
네, 늘면은 이제 여기서 상대가 어느 쪽으로 두냐에 따라 이쪽으로 두면은 여기 단수 치고 이일 때 몇 칸을 갈 수가 있나요? 돌이 두 개가 있으니까 세 칸까지 가능한 거고. 네. 어, 이쪽으로 밀면은 네, 또 이제는 안쪽으로 갔을 때 이렇게 됐을 때 여길 밀 사람은 없거든요. 일로 공격까지. 그래서 가만히 느는 게 이제 이게 고수의 행마입니다.
따라서 원래는 뒤로 쳐야 됩니다. 아, 뒤로 두면은 단수 치고 있고, 이제 나중에라도 백이 이렇게 사는 게, 아, 제가 산다라고 표현을 했는데 원래는 끊으면은 백은 잡히는 게 맞아요. 근데 흑이 이게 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책으로 만약에 썼다라고 하면은 무조건 책에서는 망했다라고 할 겁니다. 흑이. 왜 그런가요? 네. 저렇게 돌을 잡았지만 떼굴떼굴 뭉쳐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두고 나중에 또 넘는 수까지 있습니다. 이렇게.
사범님 안녕하세요. 우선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둑 프로기사 김만수입니다.
이번에 굉장히 새로운 책을 내셨다는 소문을 듣고 찾아왔습니다. 어떤 책을 내셨나요?
네, 사월 이십일에 초반 칠십 수라는 새로운 강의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초반 칠실수는 에이아이 방식으로 만들었다, 만들었다면서요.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가요?
네, 현대는 인공지능의 시대죠. 근데 인공지능이라는 거는 어, 대량의 데이터를 집어넣어서 핵심을 추출하는 원리잖아요. 어, 이번 초반 칠십 수도 에이아이 방식을 도입해서 음, 여러분의 바둑 일만 판 속에서 반복적으로 나오는 핵심 원리 백 가지를 추출하는 방식으로 강좌를 만들었습니다.
그렇군요. 고생하셨네요. 사 단계 수분, 수준별 학습은 어떤 뜻인가요?
어, 제가 여러분들의 바둑 일만 판을 보다 보니까 어, 대략 네 단계로 나누어지더라고요. 우선 바둑 처음 배우시고 한 기원 칠 급 요 정도 두시는 분들이 일 단계인데 한 절반 이상은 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칠 급부터 오 급까지라 그러죠. 온라인으로 한 삼 단 정도 되시는 분들인데요. 요 정도 기량도 한 삼십 퍼센트는 더 있는 것 같고요. 흔히 얘기하는 오 급, 아, 이런 분들도 어떻게 보면 상위 이십 퍼센트 안에 드는 잘 두시는 분들이에요. 흔히 일 급이 대단하다 대단하다 하는데 역시 한 상위 일 퍼센트 정도가 일 급인 것 같아요. 문제는 이렇게 기력대가 다양하다고 보니까 하나의 바둑책 안에 모든 단계를 다 집어넣을 수 없다는 현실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둑 공부는 너무 어렵잖아요.
네. 그래서 현실적인 문제에서 출발을 한 게 바로 이 사 단계로 나누는 방식이었고요. 또 하나 추가된 게 여러분들 입장에서 보면은 너무 어려운 거를 많이 하다 보면은 포기가 빨라집니다. 하지만 사 단계로 나누어진 부분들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시작하시다 보면은 일 단계에 계신 칠 급 이하 분들이라도 충분히 배울 수 있을 것 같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일 단계 칠 급 이하분들은 여전히 어렵지 않나요?
네, 사실 그런 부분을 제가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흔히 우리가 이게 중도에 포기하는 사람은 이제 수포자, 뭐 바포자 그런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처음 백 개 강의에서 열일곱 개 강의를 정말 탄탄하게 기본기를 닦는 이 과정을 생각해서 어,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기만 잘 닦으시면은 포기하지 않고 아마 고수가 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군요. 나선형 수업이란 어떤 의미지요?
네, 나선형 수업도 이번에 에이아이 방식 도입과 함께, 어, 제가 나름대로 굉장히 고민해서 만든 수업 방식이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강좌는 그냥 나열식이죠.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그냥 쭉 나가는 방식이죠. 어, 볼 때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보고 나서 다 잊어버리지 않나요? 자, 나선형 수업이란 같은 원리지만 네 단계로 나누어졌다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즉 하나의 수업이라도 네 단계에 걸쳐서 반복적으로 수업하는 방식입니다. 같은 주제가 네 번 반복되니까 이를 나선형 수업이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초반 칠십 수는 전용 어플 및 홈페이지에서 문제풀이를 겸한다면서요?
네, 기존의 유에스비 강의는, 어, 여러분들이 일방적으로 보시는 한 방향 공부하는 방식이죠. 하지만 바둑학교 전용 모바일과 홈페이지에서 나오는 영상과 문제를 보시면 내가 이해를 잘 했는지 아니면 내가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나아졌는지를 확인하면서 이 강좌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백 개 강좌 더불어 어, 약 이천 개의 문제를 푸시면은 정말 바둑이 안 늘 수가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책도 주나요?
아, 그럼요. 책을 좋아하시는 분들 아직도 많이 계시죠? 자, 초반 칠십 수 강의를 구입하시면 어플 이용권과 교재, 유에스비를 배송해 드립니다.
가격이 올랐을 것 같아요.
네, 좀 올렸어야 <laughs> 되는데요. 하지만 어, 가-, 기존 가격과 동일하게 역시 구만 원입니다. 나름 힘든 결정이었는데 여러분들께서 많이 좀 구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 초반 칠십 수 강의는 제 십오 년 지도 경력의 노하우를 모두 쏟아 부었습니다. 또 고민해서 만들었는데요. 뭐 한 육 개월 정도 고민해서 만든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께서 아마 이 강좌를 보고 바둑이 조금이라도 느신다면 큰 보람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